여러분, 라면 하면 가장 떠오르는 특징은 뭘까요? 바로 끓는 물에 넣고 단 삼 분 만에 완성된다는 점입니다. 그런데 왜 하필 삼 분일까요? 오늘은 라면이 삼 분 만에 익는 과학적 원리를 알아보겠습니다. 라면은 단순히 밀가루 면발이 아닙니다. 라면을 만들 때는 먼저 밀가루 반죽을 얇게 늘리고 증기로 익힌 뒤 기름에 튀기는 과정을 거칩니다. 이 과정을 통해 면 속에는 수많은 작은 기공, 즉 공기 주머니 같은 구조가 생기게 됩니다. 바로 이 기공 구조가 라면을 단 삼 분 만에 익게 하는 비밀입니다. 끓는 물이 면에 닿으면 물이 기공 사이로 빠르게 스며들면서 짧은 시간 안에 면 전체가 고르게 익을 수 있는 것이죠. 그렇다면 왜 삼 분일까요? 라면 회사들은 오랜 연구 끝에 맛과 식감이 가장 잘 살아나는 시간이 삼 분이라는 결론을 얻었습니다. 이 분은 덜 익어 식감이 딱딱하고 오 분 이상은 지나치게 퍼져서 맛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. 즉 삼 분은 과학적으로도 맛으로도 최적의 시간인 셈입니다. 또한 라면 종류마다 굵기와 재료가 다르지만 대부분의 면발은 평균적으로 삼 분 전후에 가장 맛있는 식감을 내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. 이것은 소비자들이 기억하기도 쉽고 빠른 조리를 원하는 현대인들에게 딱 맞는 시간이기도 합니다. 정리하자면 라면이 삼 분 만에 익는 이유는 면발 속 기공 구조 덕분에 물이 빠르게 스며들고 라면 회사가 연구 끝에 찾아낸 최적의 조리 시간이기 때문입니다. 알고 나면 더 맛있어지는 음식 잡지식. 오늘 저녁 라면 끓일 때 꼭 떠올려 보세요. 그리고 더 많은 생활 속 과학 이야기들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